大家好，我是金燕老师。今天我们学习二十七课，妈妈在家做什么？先看单词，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단어 보겠습니다. 晚饭, 저녁 식사입니다. 저녁 밥이에요. 저녁이 뭐였죠? 晚上. 그거를 이제 줄여가지고 너 저녁 먹었어? 이럴 때 你吃晚饭了吗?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你吃晚饭了吗? 그 다음 在, 우리 在 배웠어요. 뭐뭐에 있다. 너 어디야? 할 때 你在哪儿?我在家 였습니다. 你在哪儿 하면 我在家, 나 집에 있어 라고 했어요. 에 있다 였는데 오늘은 에서라고 얘가 바뀝니다. 왜 바뀌냐? 여기에서 在는 에 있다 였는데 집에 있다 였는데 요 구조에서 다른 동사를 넣을 때 在는 에서로 바뀝니다. 동사가 전치사로 되는 과정이에요. 뒤에 새로운 동사를 쓸 때 얘는 전치사라고 부릅니다. 중국어로는 개사, 介词라고 부릅니다. 자, 妈妈在家做什么? 그러면 엄마는 집에서 뭘 합니까? 가 되겠죠. 在 여러 가지 이제 용법이 있는데 여기에서 전치사로 나온 겁니다. 에서 在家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 准备 준비하다. 准备准备晚饭 이러면 저녁밥을 준비하다가 되는 겁니다. 早饭 아침밥, 아침 식사. 你吃早饭了吗? 이렇게만 얘기하면 돼요. 你吃早饭了吗? 자, 午饭 점심 식사. 점심밥이에요. 점심. 자, 午饭 점심밥입니다. 你吃午饭了吗? 또는 午饭我吃 햄버거了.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宾馆, 宾馆, 宾馆이 宾하고 관 두 글자인데 N하고 G가 붙었을 때 약간 연음 현상이 있어요. 중국어에도 宾馆, 잉으로 들릴 때가 많습니다. 宾馆 이렇게 연음 현상으로 얘기하셔도 돼요. 咖啡厅,咖啡厅. 나는 커피숍에서 공부를 합니다. 만들어 볼게요. 我在咖啡厅学习. 중국어를 배웁니다 하면 学习汉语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工作,工作 일을 하다. 출근하다 上班 했었죠. 그러면 똑같은 말로 几点去工作 몇 시에 일하러 가니? 라고 물어봐도 돼요.
住, 뭐뭐에서 살다. 住. 食堂, 식당. 근데 그냥 식당이 아니라 구내 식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단어 읽어볼게요. 晚饭,晚饭,在,在,准备,准备,早饭,早饭,午饭,午饭,宾馆,宾馆,咖啡厅,咖啡厅,工作,工作,住,住,食堂,食堂. 자, 이 구내 식당, 학교 식당 있죠. 이런 거를 食堂이랍니다. 회사 식당, 公司食堂,学校食堂 이렇게만 얘기하시면 돼요. 자, 회화 보겠습니다. 晚饭, 저녁밥. 准备晚饭, 저녁밥을 준비하다. 在家准备晚饭, 저녁밥을 집에서 저녁밥을 준비하다. 누가? 妈妈在家准备晚饭. 다시 읽을게요. 妈妈在家准备晚饭。妈妈在家做什么? 복습 한번 해봅시다. 엄마는 집에서 뭐 하십니까? 근데 엄마는 집에서 티비를 보십니다 하면 妈妈在家看电视 바꾸면 되겠죠. 연습 한번 볼게요. 일 번 你在哪儿学习汉语? 무슨 뜻일까요? 당신은 어디에서 어디에서 学习汉语 중국어 공부를 합니까? 다시 你在哪儿学习汉语? 당신은 어디서 중국어를 배우고 있습니까? 자, 이 번 早饭你在哪儿吃? 아침밥을 당신은 어디에서 드십니까? 에서 지금 계속 에서예요. 你在哪儿吃? 어디서 먹어요? 라는 거죠. 삼 번 你爸爸在哪儿工作? 당신 아버지는 어디서 일을 하십니까? 사실은 여기서 한국어 어순이랑 거의 같죠. 당신 아버지는 다른 게 뭡니까? 동사 목적어만 다른 거예요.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이것만 우리말이랑 다르고 나머지는 다 한국어 어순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在哪를 뒤로 빼지 말라는 거예요. 在哪이 조금만 있으면 자꾸 뒤로 빠지거든요. 我爸爸工作하고 在哪儿 이런 식으로 넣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너의 아버지는 어디서 일을 하시니? 한국어 어순 그대로 넣겠습니다. 你爸爸在哪儿工作?
간단한 문장 하나 외우시면 돼요. 자, 사 번 你住在哪儿? 다른 표현입니다. 당신은 어디에 삽니까? 라는데 요거는 이제 문법이 다릅니다. 요거는 수업 중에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在는 에예요. 고정이에요. 동사하고 관련이 있어요. 住라는 동사는 뒤에 在를 붙일 수 있습니다. 买 사다 이런 건 뒤에 在를 붙일 수 없어요. 즉 고정일 때만 쓸 수 있는 이런 문법입니다. 요거는 우리 앞으로 배우게 되는 보어라고 합니다. 결과보어. 당신은 어디에 삽니까? 你住在哪儿? 이 동사 住 머무르다 하기 때문에 고정이라서 가능한 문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다 세우세요, 주차하세요 할 때도 똑같이 여기에 세우세요 하면 你停在这儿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문법으로 뭐뭐의 결과 보어라고 먼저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보어 수업 때 더 열심히 이제 같이 공부합시다. 오 번 午饭我在公司食堂吃. 점심밥은 나는 회사 식당에서 먹습니다. 좀 희한하죠? 점심밥 여기다 넣어줘야 되는데 저 앞에다 넣어줬어요. 이럴 때 특정된 거를 먼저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점심밥. 저는 강조를 하고 싶은 거예요. 午饭 해놓고 뒤에다가 나는 식당에서 먹습니다. 점심은 나는 식당에서 먹어요 할 때 午饭我在公司食堂吃 또는 我在公司食堂吃午饭 하셔도 돼요. 강조하는 게 다르겠죠. 그래서 午饭 점심밥 특정된 거를 먼저 제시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나는 이렇게 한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볼게요. 我在宾馆睡的。我在宾馆睡的。 이 的는요, 처음 보시는 건데 나는 호텔에서 잤습니다 하는 과거를 표현하는데 호텔을 강조하고 싶어요. 과거이면서 호텔을 강조하고 싶어요. 이럴 때는 끝에 了 말고 的를 더 많이 써줍니다. 在宾馆睡的. 나는 호텔에서 잔 것입니다. 라는 거죠. 잤습니다. 자, 그 다음 我们在咖啡厅见面. 우리는 커피숍에서 만납니다. 他在学校工作. 그는 학교에서 일을 합니다. 今晚,今晚이 무슨 말일까요?
今天晚上 줄임말. 今晚你在我家睡吧。睡,睡觉 잠을 자다인데 觉가 명사고 睡가 동사라 했죠. 그래서 睡吧 하나만 써도 된다는 거죠. 오늘 저녁에 당신은 우리 집에서 자세요. 今晚你在我家睡吧。 십 번 我们在中国认识的. 우리는 중국에서 알고 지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认识了 안 하고 的는 과거이면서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장소 어디서 알았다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문 다시 볼게요. 연습. 你在哪儿学习汉语？你在哪儿学习汉语? 어디서 중국어를 배웠니? 한데 여기다가 어디서 중국어를 배웠니? 라고 과거로 말을 하고 싶으면 더 붙이시면 돼요. 你在哪儿学习汉语的? 라고 붙이셔도 됩니다. 과거를 물어보는 거죠. 在哪儿学习汉语? 어디서 배우니? 어디서 배웠어? 다르죠. 그래서 더 하고 없는 거로 갈라놓겠습니다. 早饭你在哪儿吃？早饭你在哪儿吃？你爸爸在哪儿工作？你爸爸在哪儿工作？你住在哪儿？你住在哪儿？午饭我在公司食堂吃。午饭我在公司食堂吃。我在宾馆睡的。我在宾馆睡的。我们在咖啡厅见面。我们在咖啡厅见面。他在学校工作。他在学校工作。今晚你在我家睡吧。今晚你在我家睡吧。我们在中国认识的。我们在中国认识的。 자, 이번 과에서 수업 중에 보충 설명할 내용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동사 뒤에 在를 쓰고 장소를 쓴다. 동사 앞에 쓰는 거는 앞에다가 이렇게 在를 쓰는 거는 한국어 어순이랑 똑같습니다. 어디에서 뭘 하다 였어요. 동사 뒤에 在를 쓰고 장소 쓸 때는 여기에 산다. 동사와 연관이 있는 거예요. 住在这儿,住在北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在北京住 틀린 게 아니에요. 그냥 습관적으로 住在北京을 더 자연스럽게 쓰는 겁니다. 我在北京住 됩니다. 我住在北京도 돼요.
住 이 동사는 고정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동사의 특징이 고정의 의미를 갖고 있어야 된다. 여기에다 놔두세요 할 때 放在这儿 아직 안 배운 단어지만 放在这儿 여기에 놔두세요 이렇게 놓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떤 문장 끝에 的를 쓰는데 얘가 확실하게 명사화가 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的를 써요. 그러면 과거이면서 강조라는 거. 요거는 어느 하루 이제 틀 이에서 한번 정리를 다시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하실 때 꼭 문법 열심히 하세요. 자, 과거이면서 的를 쓴다. 요거처럼. 我在宾馆睡的. 그러면 요거도 돼요. 너희 어디서 만났어? 과거죠. 아까 만났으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는 커피숍에서 만났어요. 我们在咖啡厅见面的. 이렇게 쓰시면 돼요. 的로 과거를 표현하는 겁니다. 원래 了 할 때는 그냥 밥을 먹었다, 吃饭了 했는데 이번엔 어디서 먹었다 할 때는 끝에 的로 쓰는 겁니다. 자, 요거는 문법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문법 어, 앞으로 배우게 될, 천천히 하나하나씩 디테일하게 배우게 될 문법이고요. 오늘 할 내용은 요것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在家做什么? 집에서 뭐 하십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辛苦了，再见。